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EDGC입니다. EDGC. <clears throat> 보통 EDGC 같은 경우에 치매 관련된 회사죠. 치매 치료제, 패치형으로 치매 관련된 치료제 개발 때문에 예전에 이슈가 되면서 한 차례씩 이제 올라가는 그런 패턴들을 보였는데, 이번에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진단키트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제 반등이 강하게 올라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직접적으로 진단키트를 개발을 한 건 아닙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솔젠트라는 회사가 진단키트를 개발해서 실질적으로 해외 수출을 할 수, 하는, 어, 할 예정이고요. 그 회사가 뭐 규모는 작습니다. 작은데 EDGC, 이디지씨가 그 자회사를 통해서 솔젠트의 지분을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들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진단키트 관련주로 엮이면서 최근에, 어, 변동성이 크지만 급등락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단 진단키트는 미국이라든지 유럽 이런 데는, 어, 수출이 좀 확대될 것 같아요. 지금 급하게 수출을 좀 해달라고 하고 있어서 미국은 모르겠는데 일단 유럽 쪽은 수출이 좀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된 회사들은 앞으로도 좀 수혜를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. 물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이슈화된 지 두 달이 넘어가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테마가 식상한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다만 예전에는 뭐 마스크라든지 손세정제, 그 다음에 뭐 택배 관련주, 그 다음 뭐 교육주 이런 것들이 올라왔는데 실질적으로 어, 코로나 십구 관련해서는 진단키트가 가장 큰 수혜입니다. 직접적인 매출 성장도 나타나고요. 과거에 보면은 길리어드라는 회사가 그, 어, 타미플루를 개발했을 때 매출이 한 육천억 정도 됐나? 그, 그 정도였는데 이것이 그 신종독감의, 어, 이제 치료제로 확인이 되면서 삼 조가 됐어요. 다섯 배가 늘어났죠, 매출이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진단키트 쪽은 지금 이제 수출하고 하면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테마 이미지이지만 매출이 늘어날 수 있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. 일단 물론 변동성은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일선 지지를 항상 보셔야 돼요. 지지가 되면은 지지선에서 올라갈 때 다시 매수를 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오일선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일 차적인 목표는 구천사백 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주봉으로 봤을 때는 뭐 만 원 선까지 한번 이상 한번 노려볼 만하다, 이렇게 판단합니다. 네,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